네, 안녕하세요. 백호러너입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꽤 쌀쌀한데 새벽 러닝을 하러 나왔습니다. 저녁에는 달리기를 못할 것 같고, 그래서 새벽에 간단하게 좀 러닝을 하고 출근을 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진 만큼 사실 움츠러들기 쉬운데 이렇게 새벽에 달리기를 할 수 있는 것만으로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영 도, 영하까지 내려가지 않았고 영 도라서 어, 그래도 좀 뛸만한 것 같습니다. 사실 최근에 날씨가 좀 추워지면서 십일월 달은 마일리지를 그렇게 많이 채우지 못했고, 어, 십이월 달에는 그래도 마일리지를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채워볼까 하고요. 최근에 유튜브를 시작하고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면서 좀 깨닫는 게, 이때까지는 조금 나태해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새벽에 조금 짧게라도 뛰고 들어가려고 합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겨울철 달리기는 준비 운동이 좀 필수적이고 너무 무리하지 않게 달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또 좀 짧은 거리를 간단하게 좀 뛰고 들어가려고 합니다. 네, 그럼 스타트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어제 날씨가 조금 따뜻해서 눈이 많이 녹은 상태고 온도도 영 도 수준이라 가지고 뛰기에 아주 나쁘지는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.
새벽이라서 사람들도 많지 않아서 영상 촬영하기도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는 종종 새벽에 나와서 달리기를 하면서 영상도 찍고 출근을 해야겠습니다. 새벽 중앙공원이 굉장히 조용하고 사람들이 없어서 나름 혼자서 달리기 하는 기분이 나쁘진 않네요. 일요일 달릴 때만 해도 이쪽에 눈이 안 녹은 곳이 많아가지고 길도 질퍽하고 해서 달리기가 쉽진 않았는데 오늘 진짜 눈이 많이 녹아서 달리기에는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 킬로미터 지났고 오 분 이십일 초 페이스라네요. 조금 천천히 달린다고 달렸는데 조금 속도가 빠른 것 같습니다. 심박수도 좀 높아서 살짝 속도를 늦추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영상을 촬영할 때, 어, 근처에 사람들이 있으면은 어색하고 촬영을 멈추기도 했었는데, 어, 오늘 같이 사람이 없는 날에는 촬영하기도 좋고 좀 마음이 편하네요. 어, 오늘 새벽 달리기를 한번 해보고 출근해서 근무하는데 큰 지장이 없다면은 종종 새벽 달리기를 해야 되겠습니다.
영하는 아니지만 꽤 쌀쌀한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바람이 안 불어서 그런지 체감온도는 그렇게 낮아 보이진 않습니다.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중앙공원의 잔디 광장이고 저 위쪽으로는 정자가 보이네요. 속도를 좀 줄인다고 줄였는데 이 킬로미터 오 분 이십삼 초라고 하네요. 심박수도 백오십삼 회로 좀 높아서 진짜 속도를 조금 더 늦추겠습니다.